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재정의 기름부음 제육 강 듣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하나님께 이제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 <clears throat> 나의 무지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수록 아, 내가 하나님께 구해야 되겠다, 이제 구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이 기도가 깊어지지 아니하면은요, 대개 일방적으로 주문하듯이 어, 혼자 이렇게 독백을 하고서 그쳐지는 경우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신앙이 깊어지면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묻는 기도가 되어지기도 하고, 그 물었을 때에 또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하늘의 문을 열어서 어, 이렇게 또 이 영적인 그 음성, 꿈이나 환상이나 아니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 이런 것들이 또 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그게 이제 소통이 되어지는 거죠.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과의 소통의 관계를 어, 어떻게 이루어지냐 하면은요, 하나님의 향한 구원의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가장 기뻐해 주십니다. 그래서 먼저 영적인 삶을 살라, 거룩한 삶을 살라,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관계를 계속 이 유지해 나가라. 어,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laughs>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과 연합된 관계를 먼저 가지면은, 그러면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게 일 순위고 그 이 순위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먼저 연합되어져 있으면은 이제 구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이 기도의 어떠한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본 조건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 기도가 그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는 그 영원하신 그 영이신 하나님과 어떻게 소통이 되어지겠습니까? 여러분, 아, 성경에 보면은 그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은 어, 다윗이 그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다가 그일라 지방이라고 하는 곳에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이제 농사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가지고 <clears throat> 자꾸 농작물을 탈취해 가다 보니까요, 그 그일라 사람들이 그곳에 다윗이 있는 것을 알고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했을 때에 다윗이 자기의 이해관계로 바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또 응답해 주시는 것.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으로 기도하면서 이러저러한 문제에 대해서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영에 속한 사람에게는 또 응답해 주시는 것, 요 기본에 대해서 제가 좀 <clears throat> 몇 번 자꾸 얘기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어, 자꾸 훈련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 그렇게 훈련해서 통로가 열려지면은요, 아, 저는 성도들에게 <clears throat> 가리키는 것이 있어요. 대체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어, 어디를 가든 간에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라. 아, 그렇게 제가 가리킵니다. 아직 그 말뜻을 이해하지 못한 성도들이 그것을 <clears throat> 내 삶에 적용하는 성도들이 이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나 계속 제가 얘기를 합니다. 제발 좀, 어, 내 계획대로 내 방법대로 무슨 일을 처리해 나가지 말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리고, 어, 하나님에게 그, 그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십시오. 그래서 말씀보다 <clears throat> 기도보다 앞서지 말라, 이걸 자꾸 가리키는데, 어, 이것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다윗이 그랬던 거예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하나님께서 도와주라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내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삼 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이 절에 보면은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이게 묻는 기도예요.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하라. 하나님께서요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다윗이 자기를 따르는 그 무리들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어, 도와주면은 위치가 발각돼서 큰일 납니다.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십삼 장 사 절에 보면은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이렇게 얘기했어요. 난 이것이 굉장히 귀하다고 여겨집니다. 사람들은 다 아니다 안 된다고 얘기하는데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도와주라고 했을 때 자기의 위치가 발각이 되어지고 또 계속 광야 생활을 해야 되지고 위험이 닥치는 걸 알면서도 순종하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을 때 순종하는 다윗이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또 사무엘 사도행전의 십육 장에 나와요. 십육 장에 보면은 아, 이 바울이 그 이 선교, 선교 사역을 아시아 쪽으로 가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원치 않습니다. 십육 장 육 절에 보면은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여러분 여기서 보면은 존대어를 쓰고 있어요. 하거늘이 아니라 하시거늘. 이게 이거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물을 때에 성령께서 <clears throat> 아시아로 가지 말고 바로 유럽으로 가라 하면서 하나님의 그 성령의 음성도 들려주시고 꿈과 환상을 통하여 또 보여주시는 내용이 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주님과 더 깊은 소통의 관계로 나아가려면요, 하나님께 이 묻는 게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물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 코로나 아, 알아오기 전에 한 인도 선교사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분이 아, 인도에 이제 큰 교회를 어, 세우는데 어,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요, 한 이천 명 되어지는 큰 교회를 세우는데 재정이 부족해가지고 공사가 건축이 중단이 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어, 저에게 도움을 요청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하나님께 기도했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요, 도와주라는 거예요. 아, 마음이 좀 심란하죠. 왜냐면 어, 제가 이 재정 강의 할 때에 어, 어려운 가운데도 해외 필리핀에다가 먼저 교회 세웠다고 얘기했잖아요. 이제 어, 어느 정도 이제 재정이 좀 풀려가지고 어, 이제 계속 부흥회를 다니게 되어졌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작은 교회에서는 이제 사례를 굳이 뭐, 어, 안 받을 경우가 있었고요. 또 그러나 이제 교회가 큰 교회에서 부흥회 이렇게 요청을 왔을 때에 또 이렇게 사례를 넉넉히 주시기도 하고, 또, 어, 우리가 이제 예, 건물을 얻었을 때 그거를 선교타워로 해가지고 거기 나오는 모든 그 어떤 예, 월세, 음, 임대 그 월세 받은 것들을 모아서 건축할 때에, 우리 교회 건축할 때에 쓰려고. 그래서 제가 아, 아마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재정의 복을 저에게 주셔서 아마 교회 교인들보다 제가 아마 십일조나 헌금을 어, 매달 가장 많이 쭉 해왔다고 제가 그냥 그런 자부심이 있어요. 어, 하나님께 드렸고, 어, 그런 모든 걸 통하여서 <clears throat> 이제 우리 교회 세우려고 했는데, 아, 또 인도에다 하나님께서 그걸 이제 세우라고 감동을 이렇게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물을 때 하늘로부터 그 음성이 들려올 때에 때로는 꿈과 환상이 일어나 아니면은 성령의 감동으로 오기도 하고요. 번뜩이는 지혜로서 하나님께서 또 깨달아 알게 하기도 하지만은 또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성령의 음성을 들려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나나 우리 집사람은 때로는 꿈이나 환상으로 하나님께서 지시해 주시기도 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주신 지혜로서 깨닫게 해주시기도 하고 성령의 음성을 또 듣기도 합니다. 다양한 통로를 통하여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하면은 가급적 지금까지 순종하려고 나름대로 그렇게 살아오려고 애를 쓰는 저도 부족한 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이제 돈 모아서 이렇게 우리가 헌금을 이렇게 준비해서 이제 우리 교회 세우려고 했었는데 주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에 아, 제가 사실은 아, 또 이렇게 순종을 했어요. 아, 그 교회에 대한 어, 그 어떤 사진은 나중에 음, 이 영상 끝나고 나서 제가 그 헌당 예배 드리는, 봉헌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서른여섯 명이나 갔거든요. 어, 그 다 지어졌을 때 가가지고 봉헌 예배 드려서 그 테이프 잘리는 사진하고 그 교회에 그 예배 드리는 사진하고 그것이 또 예배 드리다가 한 인도 주지가 지나가다가 와서 예배에 참석해서요. 그분이 개종을 해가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서 지금은 교회 집사가 된 놀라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 놀랍죠? 아, 그렇게 해서 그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서 지금은 그 이천 명 들어가는 교회 성도가 지금 부흥이 돼서 사천 명으로 부흥이 되어졌다는 좋은 소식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순종을 했을 때에 아, 놀랍게도 우리가 우리가 코로나 때 남들 다 힘들고 어렵고 성도들 떠나가는 그때에 우리 마포 길교회가 건축을 했는데요. 한 푼의 빚도 없이 예, 이 아름다운 성전을 하나님은 짓게 역사해 주셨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게 되어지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묘막측하게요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드러내시더라고요. 아, 나는 그래서 내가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그 성령의 음성으로 어, 도우라고 했을 때에 도와준 것이 지금에 와서는 이렇게 많은 성도들에게 하나님께 그 교회가 세워져서 많은 영혼 구원할 수 있었고, 또 우리 교회도 세울 때에 전혀 재정의 어려움이 없이 세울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렇게 간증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아, 그, 그 다음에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물질을 부어주셔서 <clears throat> 이렇게 교회 세우는 간증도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